자 해보겠습니다. 오늘 부석순 앨범깡 하는 2년 만에 컴백을 했잖아요. 전 1년인 줄 알았는데 2년이나 됐더라고요. 앨범 종류별로는 좀 하나씩 다 샀어요. 예사에서 키트랑 위버스 버전, 이거는 위버스 샵에서 산 건데 팬파티 응모해가지고 받은 앨범입니다. 그래서 특전이 좀 여러 개 있어요. 오! 뭐야? 앨범이 엄청 크네? 어? 아니 앨범이 엄청 큰데? 저는 파이팅 해야지 때를 생각을 했는데 훨씬 크네. 특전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아, 두 세트. 내가 두 세트 샀구나. 맞아. 사실 올 게 좀 있는데 이거는 팬파티 특전이고 도겸이가 두 장이 나왔어. 도겸이가 원래 절대 이렇게 중복으로 안 오는데 팬파티 특전은 장당 하나씩이라서 이렇게 왔고, 이거는 위버스 샵에서 사면 주는 예판 특전이라서 한 세트당 세 장이 다 같이 들어있어. 셀포 도안으로 이렇게 액자로 해서 세워놓을 수 있게 준 것 같아. 그래서 포카도 이렇게. 헉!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또 안경을 <laughs> 이렇게. 너무 예쁘다. 안경 쓴 거. 안경 쓴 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가지고 특전만 한번 까봤습니다. 그리고 키트도 하나 시켰고, 위버스 버전은 6개 산 것 같은데요? 네, 6개 샀어요. 중복을 교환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6개 샀고, 로고 카드. 자, 이제 뜯어볼 텐데요. 사실 이거 너무 떨려, 위버스 버전. 왜냐면 위버스 버전 저번에 Spill the Feel 앨범이 다 중복이었기 때문에 부석순도 하나만 나오지 않았을까? 하나, 둘, 셋. Oh my God. 와, 나 진짜 어떡하지? 나 어떡해 진짜. 왜 이렇게 호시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니 왜냐면 제가 Spill the Feels 앨범깡을 올릴지 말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호시를 항상 처음 항상 뽑는 것 같아. 그때도 호시가 이렇게 나왔는데. 하나, 둘, 셋! <gasps> 뭐야? 뭐야? 아니 왜 중복이 아니야? <gasps> 아니 뭐야? 이렇게 섞어줄 수 있는 거였어? <gasps> 아니 무슨 일이야? 그럼 이거 승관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일단 이건 중복. 중복은 교환을 해야 하니까요. 보이 두고. 아니 일단 두 명이 나온 거 너무 충격. <gasps> 너무 예뻐. 어떡해. 세 명 다 나왔어. 아니 이렇게 섞어줄 수 있는 거라고? 진짜? 나 진짜 6장 가지고 안 될 수도 있겠다. 진짜 교환 열심히 할 생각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뭐야? 이렇게 섞어줄 수 있는 그런 거였다고? 진짜로? 이거 승관이? 아니 잠깐만. 이거 설마 도겸이면은 멤버 수 맞춰주는 건데? 그쵸? 맞네! 아니 이렇게 멤버 수 맞춰줘서 할 수 있는 거였잖아 지금. 아니 왜 세븐틴은 왜 안 하고 왜 그러는 거야? 와 맞네. 아니 뭐야. 아니 이렇게 맞춰줄 수 있는 거라고? 아니 가능한 건데 왜 지금 왜 이때까지는 왜 일을 그렇게 왜 그냥 멤버 하나만 보내고 왜 그런 거지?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서? 불가능한 게 아니었잖아. 그냥 맞춰줄 수 있는 거였잖아. 좋은데 약간 배신감 느껴진다. 아니 왜 그랬지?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그리고 이제 키트입니다. 짜란. 키트는 근데 뭐 너무 귀여워. 그냥 이 비장한 표정도 너무 귀여워.
꺄! 이거 세 개 다 이렇게 세 명 다 주니까 마음이 너무 편합니다. 이렇게 세 명을 한꺼번에 가질 수 있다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잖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섞어줄 수 있는 거라는 게 난 너무 지금 충격적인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부석순 키트는 이렇게 생겼네요. 부석순 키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진짜. 어머, 야, 이 뭐야, 이렇게 예뻐. 야, 이쁘다. 이 미러볼은 당황스럽지만. 이거 웃긴데? 너무 좋다. 아니, 진짜. 역시 믿고 보는 부석순. 봐봐. 너무 잘했어. 너무 기특해. 너무 예쁘게 너무 잘 찍었어. 어떡해. 감격스럽다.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컨셉 이렇게 잘 말아줄 이런 회사였어? 내가 아는 플디가 아닌 것 같아. 아니, 너무 귀엽다. 아니, 너무 귀여워. 아니, 진짜 무슨 일이야. 아니, 왜 이렇게 귀여워? 그래, 기분이 좋네요. 오, 일단 너무 지금 기운이 좋아. 이럴 수 있는 회사였어. 이거는 그냥 제가 운이 좋아서도 아니고 그냥 회사가 이번에는 이렇게 해준 것 같아요. 아니, 6개 샀는데 2개, 2개, 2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였어? 말도 안 돼, 진짜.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가버전, 나버전이 있던데? 어디에 나와 있는 거야? 허허허. 가버전, 나버전이 뭔지 모르겠다. 분홍색을 먼저 뜯어볼게요. 가버전, 나버전이 뭔지 모르겠다. 아니, 이럴 수 있는 회사였다고? 나 진짜 너무 충격적인데? 일단 텔레파티가 나왔네요. 이거 원래 이름이 적혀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름이 안 적혀있네. 그리고 포토북은, 아! 포토북 진짜 얇네? 그리고 이렇게. 이거 뭐야? 어? 아, 스티커. 아, 스티커 꽤 귀여운데? 스티커 귀엽다. 아, 뭐야. 명함 카드는 어디 갔어? 아, 여기. 짠! 호시! 나 진짜 호시. 짠! 아, 여기는. 아, 여기는 그냥 골고루 나왔네. 너무 귀엽다, 진짜. 아, 너무 예뻐. 이 컨셉 괜찮네. 너무 좋다, 유닛. 아, 가버전이 이 버전이구나. 아, 저 이게 너무 좋았어요. 가버전. DK. 오! DK 너무 귀엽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웃겨. <laughs> 아, 텔레파시를 지금 보내는 그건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텔레파시. 아, 그러네. 안테나 보내는 거였네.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하고. 아, 이게 이렇게구나. 헉! 아니, 발목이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얇아, 발목이. 분질러 죽었네. 아, 이거 진짜, 이거 안테나 꽂은 게 너무 귀엽다. 미쳤다, 무슨 거야. 너무 귀엽다. 안테나 꽂은 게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는, <laughs> 야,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웃기다. 왜 이렇게 웃기게 찍어, 진짜? <laughs> 아니, 이렇게 귀엽게 찍을 수 있는 거라고? 앨범을 이렇게 귀엽게 말아줄 수 있는 거라고? 그 시절 컨셉이야. 그 시절 사진 느낌이야. 오, 귀여워. 오, 귀엽다. 뭐야, CD도 이렇게 생겼고. 이거 배지도 저는 예뻐가지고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배지.
그리고 다음. 아니 너무 예쁜데 저 앨범? 그리고 약간 이번에는 종이, 완전 종이 재질이에요. 앨범이. 코팅이 하나도 안 돼 있어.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벗기면 벗겨질 것 같은. 아우, 부석순. 아니 이게 원래 그게 있지 않았나? 이름이 원래 적혀져 있는 배지도 있지 않았나? 이름 적힌 배지가 갖고 싶었는데 여기서부터는 뭐 똑같으니까. 아 이게 중복이 <gasps> 중복이 아니야! 승관이 다 모았어. 이렇게 멤버 수가 적으니까 드보리 이렇게 쉬운 거라고? 너무 쉽다. 이거는 또 랜덤이 있지는 않죠? 이거는 그냥 다 주는 건가? 이렇게 다 주는. 아니 배지 너무 귀여워. 배지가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어디다가 해야 되나? 너무 귀여운데 배지? 텔레파티랑 이거? 너무 너무 좋지 않아요? 이런 비싼 굿즈를 넣어줘도 되는 건가? 그 뭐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또 까는 재미도 있어요. 이거는 아까는 텔레파시를 보냈으니까 이건 파티 컨셉이 아닐까 싶은데, 아 여기가 이제 애들 이름 들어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호시 나왔어. 호시. 그리고 <laughs> 심장이 떨려. 아이디 카드는 승관이. 그리고 <gasps> 승관이랑 도겸이. 아니 앨범 포카는 호시가 하나도 안 나오네. 부석 아니다. 이게 선거 컨셉인가 보다. 그 키트에 있던 컨셉이 이 선거 컨셉이네요. 스티커 한번. 스티커 요렇게. 아, 보이나? 스티커 너무 귀여워. 스티커. 이런 자잘자잘한 것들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포스터도 짠! 이게 더 귀엽다. 아까 그 포스터보다. 이거 너무 귀엽다. 아 그리고 가사집을 안 봐가지고 청바지가 진짜 중독성이 엄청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하람에 들었을 때는 개인적으로 사랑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사랑 노래가 딱 완전 제 취향이어서 너무 좋다 이거 멜로디 너무 좋다 막 이러면서 들었는데 중독성이 청바지가 장난이 없어. 이거는 <gasps> 너무 귀여워. <laughs> 어떡해. 아니 너무 귀엽잖아. 선거하러 나온 거 맞아? 너무 귀여운데? <laughs> 잘생겼어. 아니 이 미러볼은 뭐야? 이거 선거 컨셉 아니었어? 하고 나서 뒤풀이하는 컨셉인 건가? 아니 앨범에 컨셉이 있다는 게 너무 좋아. 이건 진짜 선거 그거 같다. 여기 3번 있을 것 같아. 오, <laughs> 표정이. 야. 진짜 순간이 너무 예쁘다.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표지도. 아, 이 파란색 버전이 이렇게 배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나 봐요. 총 6개던데. 그래서 이 비장하게 앉아있는 거 너무 귀여워. 아까 그 키트에 있던 사진 같은데? 와, 이런 거. 아, 그냥 이 선거라는 컨셉이 있고 그 안에서 이제 그 컨셉에 맞게 사진이 있다는 게 당연한 거지만 너무 너무 좋아. 심지어 너무 잘생겼어. 안경도 완전 옛날 옛날 안경 같아. 우와, 귀엽다. 딱 이렇게 선거하는 컨셉으로 있는 게 진짜 마음에 든다. 이런 거. <laughs> 아니 호랑이. 아 귀여워. 진짜. 아 좋다. <gasps> 너무 좋은데? 어? 뭐야? 나 벌써 앨범 다 깐 건가? 네, 앨범 벌써 다 깠고요. 앨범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이거 마지막 앨범이에요.
호시야. 벌써 중복이 생겼어. 배지가. 포카 한번 봐. 아이디 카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호시! 호시는 그럼 아이디, 그러니까. 이건 중복이. 드디어 나왔다, 호시! 일단 승관이가 하나씩 중복이 있고, 나머지는 뭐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오늘 나온 거 결산을 좀 해볼까요? 승관이는 5장. 승관이 이렇게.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다 모았습니다. 여기 버전은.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이 안테나. 이거 너무 귀엽죠? 사실 호시 이것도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이렇게 비춰가지고. 그리고 성민이 나왔고, 네, 맞아요. 성민이, 그러니까 도겸이는, 부석이라서 성민이라고 하겠다. 도겸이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요거. 도겸이는 이게 너무 예뻐. 아, 이거 아이디 카드도 많이 나왔구나. 그래도 하나씩은 다 골고루 나왔고, 아이디 카드도 안 나온 멤버 없이 하나씩은 다 골고루 나왔어요. 호시는 아이디 카드 두 개 다 있고, 도겸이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팬파티 특전이랑 위버스 특전 다 잘 받았고요. 너무 귀엽다. 위버스 특전 진짜 귀엽다. 이렇게 였습니다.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이거 아직 포카 뭐 있는지 못 봤어, 사실. <laughs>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진짜 갖고 싶었고, 그리고 정말 오늘 진짜 충격적인 거. 아니, 어떻게 위버스 버전이 이렇게 골고루 주는 건지, 줄 수 있었던 건지. 저는 예사에서 샀습니다. 예사가 원래 이렇게 맞춰주지 않았던 것 같은데 부석순이라서 아마 맞춰준 듯. 그리고 키트 포카는 좀 살짝 그 뭐라고 해야 돼? 밝기가 좀 낮게 나오는 것 같아. 이 위버스 버전이랑 비교해봤을 때 좀 밝기가 좀 달라요. 이렇게. 아무튼 이 버전도 너무 귀엽다. 네, 오늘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좀 까봤고, 아, 부석순 너무너무 기대되고, 아, 사실 컴백은 했지만 너무너무 최고의 아이돌이야. 최고의 아이돌. 진짜 너무 기대가 됩니다. 활동이 한 일주일밖에 안 되겠지만. 아무튼 여러분 오늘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올게요. 안녕.